스타일리스트 보조 역할을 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안지호. 무척 똑똑하고 밝고 씩씩하고 예의도 바른 친구였습니다. 지호야, 너희 부모님은 이렇게 멋진 딸을 키워내서 얼마나 뿌듯하시겠니? 그런 말을 제가 여러 번 했습니다. 예전에 본 영화이긴 한데 이창동 감독의 영화 시라는 영화를 다시 보았는데요. 그 영화의 마지막에 아네스의 노래라는 주인공 미자가 쓴 시가 나옵니다. 아, 이 시가 지호가 나한테 보내는 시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태원에서 생을 마감한 모든 이들이 이 자리에 모인 우리에게 보내는 편지와도 같은 아네스의 시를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아네스의 노래, 이창동. 그곳은 어떤가요? 얼마나 적막하나요? 저녁이면 여전히 노을이 지고 숲으로 가는 새들의 노랫소리 들리나요? 차마 붙이지 못한 편지 당신이 받아볼 수 있나요? 하지 못한 고백 전할 수 있나요? 시간은 흐르고 장미는 시들까요? 이제 작별을 할 시간. 머물고 가는 바람처럼 그림자처럼 오지 않던 약속도 끝내 비밀이었던 사랑도 서러운 내 발목에 입맞추는 풀잎 하나, 나를 따라온 작은 발자국에게도 작별을 할 시간. 이제 어둠이 오면 다시 촛불이 켜질까요? 나는 기도합니다. 아무도 눈물을 흘리지 않기를. 내가 얼마나 간절히 사랑했는지 당신이 알아주기를. 여름 한낮에 그 오랜 기다림, 아버지의 얼굴 같은 오래된 골목, 수줍어 돌아앉은 외로운 들국화까지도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당신의 작은 노랫소리에 얼마나 가슴 뛰었는지. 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검은 강물을 건너기 전에 내 영혼의 마지막 숨을 다해 나는 꿈꾸기 시작합니다. 어느 햇빛 맑은 아침 깨어나 부신 눈으로 머리맡에 선 당신을 만날 수 있기를.